아이고, 날씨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아이고, 회의해야 될 건데 어땅들 안 남신고? 아이고, 어땅 안 남신고게 나도 바쁜디게. 한적 와사, 아이고, 나도 어디 가살 건디. 아이고, 어땅 안 남신고?
병원에 가신디.
아이고.
조금 늦어지게 너염수다게.
아이고, 잘 되신 게.
예게, 예게.
아이고, 예. 아이고, 어땅 안 남신고? 는 어떤 허용이라도 김만덕상 봉사 부분이라도 타사 체면이 섭니다, 야.
예, 예, 예.
어떤 동네에 좋은 일 한 사람들은 조사해들 법대강.
아이고, 그게 뭐, 예.
만덕 봉사상 것이면 적것띠 나던 경 애써졌댄 허염수다.
아, 저것대 누게 마시?
아이고, 누게 누게 부녀회장만이 하간 봉사활동도 하영하고 서문 좋은 일 하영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 아, 경허지 아니었과?
아, 다마스.
우선 열심히 일하는 사람 없지 마신 게.
아, 개민 김감사가 친구엔 허난. 아이고.
시집서 물려온 땅에 다세대 주택 12채를 지선하니.
아이고, 예.
그거 몽땅에 세날신디에 몽땅 적금 들었댄 마신게.
아이고.
남재기 땅에 큰 크는 요양병원을 지선항에 돈 넣으신 할망들광 하르방들 몽땅 돌아당에 공짜로에 공짜로 살게 헌대 마신 게.
아이고.
예.
아이고. 집안하신 공을 이 사람으로 호염수가. 아이고, 아니, 우리 집 경 내밀이지 맙사.
아니, 그런 소리 듣진 허질 아허 아니.
내밀이지 마라.
아이들끼리 돌아정 싸우쿠다. 만덕 할망 보면 웃습니다, 야.
아이고, 애돌지 마랑. 나 노래 한 자리 역금에 드렁 풀어봅서게. 야, 아이고, 이래 없어야. 야, 풀어봅서야. 풀어봅서야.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섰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라리 가라네 아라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풀려버렸을까? 아이, 풀려.
알아서 게.
아이고, 알아서, 알아서.
아이고,
알아서, 알아서.
아이고, 잘 됐어.
아이고, 잘냈어.
아이고, 잘 됐어.
아이고, 잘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도 젊었고게. 아, 이리 오제 요양병원 지성 큰 활동할 때 상 받아도 늦지 아니었거게 마신 게. 아, 또 다른 사람은 어수가?
농부스럽게 그걸 어떤 고라게. 노미집이 자식들도 다 그만일 험에게.
아이고, 무슨 말씀게? 요즘 효도하는 사람들 보기 힘들대는디 어디강 자랑하여도 되어 말씀. 민자에 대하고 나가 잘해. 드릴 때부터 노래 잘 부르는 거 알지?
알지, 알지게. 동네에 무슨 행사만 이시면 불러당 노래 하영시켰고, 아게 저 남쪽이 뭐냐 콩쿨대회 간 상품으로 지방 코드가 짠 보래 가놨죠. 경옥에 동에 무슨 행사만 이시면 게 불러당 게 노래 하영시켜주게.
공예배 노래 가물 거리며
아이고 좋다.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얼쑤.
이모 필요한데 다 가마슴. 경호국에 한 달에 두 번씩 누이촌회강 무상으로 진료봉사하고 돈 오신 사람은 돌아당 입원 시경에 공짜로 고쳐줌수게.
아이고, 아이고 경원아.